짜란! 봄을 기다리면서 샤랄라하게 코디를 해줬어요. 어, 프릴 블라우스에다가 가디건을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줄 거고, 가디건 원단이 너무 부드럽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혼용률을 보니까 프리미엄 코튼하고 모달이 섞여가지고 아주 아주 부드럽고 촉감이 너무 좋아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단추가 사이드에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기본 가디건으로 입어도 되지만 이렇게 조금 더 슬림하게 two-way로 입을 수 있는 가디건이에요. 어, 모달 가디건하고 레이어드해서 입어줄게요. 팬츠에다가 블라우스를 입고 가디건을 같이 레이어드해서 조금 포근하게 입어줬어요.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 세트로 입으시는 거 완전 강추예요. 너무 예쁘잖아. 짐이 좀 많아가지고 요즘에는 빅 백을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슉슉슉슉. 준비 끝! 이서랑 남편이랑 오늘 나갔다 올게요. 오늘 심플한 코디룩인데 중간에 이렇게 러블리함이 섞여 있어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Sometimes I understand I'm making all the wrong.
짜라란! 요거 다 아시죠? 아노에틱 백팩. 굉장히 유명한 클래식 백팩인데 제가 블랙을 한 이 년 전에 소개해가지고 저도 이건 정말 매년 어, 휙휙 정말 잘 들었던 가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여섯 가지 컬러 이번에 공구를 진행하게 됐어요. 제가 가방 공구를 할 거라고는 정말 일도 생각해 본 적도 없고 할 생각도 없었는데 단 한 분만 구매하시더라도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무려 오십 퍼센트 혜택을 가져왔어요. 와! <laughs> 아노에틱 백팩 단독 최저가 사계절 내내 함께하게 될 거예요. 솔로지옥 이시아님도 들고 다니는 바로 그 가방. 핫한 가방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주목! 아노에틱 시그니처 클래식 백팩 화이트 컬러로 선택을 했어요. 사이즈는 작지도 크지도 않은 데일리 백으로 완전 딱! 지갑, 파우치, 카메라 완전 여유있게 수납이 가능하고요. 비건 레더 소재로 적당한 광택과 부드러운 볼륨감이 있는 백팩이에요. 다가오는 봄, 여름에 시원하게 들기 좋은 화이트 컬러인데 와, 너무 예뻐요. 양쪽으로 이렇게 매도 너무 귀엽고 저는 거의 한쪽으로 이렇게 어깨에 탁 기대가지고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인데 음, 너무 편하고 예뻐요. 진짜 다른 분들도 거의 한 삼십 퍼센트까지 진행하는 건 제가 봤었는데 지금 오십 퍼센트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주변의 친구들도 다 구매를 지금 하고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가격적인 면이나 디자인적으로 아주 잘 들고 다닐 만한 사계절 백팩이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아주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 아노에틱 백팩은 제가 저 스스로 같은 거 안 줘도 되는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좀 큰 혜택 줄 수 없겠냐 어, 말씀을 한번 드려봤더니 오십 퍼센트 제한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진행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저는 뭐 제가 뭐 수수료 받는 것보다 단 한 분이라도 좀 제 런경 채널을 통해 가지고 좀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음, 공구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laughs> 예뻐가지고 저는 봄, 여름에 좀 가볍게 잘 들어질 것 같아서 흰색도 추가를 했어요. 음. 휠라의 에사페 실버문 운동화를 구매했어요. 제가 휠라의 운동화를 살 거라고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 디자인을 보자마자 와, 너무 예쁘다, 잘 만들었다 이 생각이 딱 들면서 정말 코디하기 쉬운 운동화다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거기다 가격대도 십만 원 초반대 안 살 수가 없었어요.
Baby, I will always stay with you. So put your trust in me. We'll work it out, you'll see. If we get in a car and drive someplace
제가 또 스트라이프 덕후로서 정말 예쁜 카라 티셔츠를 소개해드릴게요. 에잇데이즈 어위크의 카라 티셔츠이고 짠! 이렇게 편하게 꾸안꾸 룩으로 오늘 입어줬어요. 올 겨울부터 스트라이프, 어, 카라티에 완전 빠져가지고 정말 요거만큼 daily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봄 상품으로는 에잇데이즈 어위크의 어, 카라 티셔츠를 두 컬러 선택해가지고 요즘에 정말 매일매일 입고 있어요. 제가 에잇데이즈 어위크의 카라 티셔츠를 어, 매년 출시되는 곳마다 너무 잘 입어가지고 요것도 진짜 추천드려요. 소매도 완전 여유 있고, 음, 그냥 툭 걸쳐 입었는데 굉장히 멋스럽고 예뻐요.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는데, 음, 딱 잠가 입어도 되고 이렇게 오픈해서 조금 얼굴 슬림해 보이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정말 주구장창 너무 잘 입어가지고 올 봄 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Good times ahead. So let me put a smile upon your face. Maybe make your worries go away. So put your trust in me. We'll work it out, you'll see.